어, 칠 주차 오 단계 상담 전략 일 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본 강의는 부교재 상담의 기술을 참고하였습니다. 본 차시 수업 목표는 오 단계 상담 전략에 들어가기 전에 다양성과 다문화주의, 오 단계 상담 전략의 장점, 오 단계 상담 전략을 위한 기본적 경청, 오 단계 상담 전략이 여러 상담 이론에 적용될 수 있음을 이해하고 오 단계 상담 전략을 대략적으로 탐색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오 단계 상담 전략에 들어가기 전에 <clears throat> 상담의 가장 기본은 공감적 경청과 내담자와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내담자가 자신의 이야기를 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즉, 상담자는 내담자의 이야기를 탐색하여 내담자가 자신의 이야기를 좀 더 효과적인 방법으로 다시 쓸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담자가 잠정적인 자아 실현을 하고 보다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상담자는 경청과 공감적 이해의 기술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만으로도 내담자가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긍정적으로 변화하도록 돕는 데 충분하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처럼 오 단계 상담 전략은 바로 내담자가 자신의 삶에 대해 이야기를 재구성하고 책임을 지며 변화와 행동을 향해 나아가도록 돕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내담자가 이야기하고 상담자는 들으라. 많은 초보 상담자들은 회기가 시작된 지 오 분 안에 미성숙한 조언과 제안을 제공하면서 내담자의 주제와 어려움을 해결하려고 시도합니다. 이와 반대로 유능한 상담자는 내담자가 이야기하도록 격려합니다. 그리고 내담자가 언어적으로 또는 비언어적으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면밀하게 관찰합니다. 우리는 내담자가 상담자를 찾아오기 전에 근심, 걱정, 불안 등 삶의 어려움을 수년에 걸쳐 키워왔을 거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상담자는 먼저 듣고 마지막까지 듣고 언제나 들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만큼 상담자는 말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듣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초보 상담자들은 종종 내담자에게 올바른 정답을 알려주기 위해 노력하려고 합니다. 이들은 이것에 너무 열중하여 종종 부적절하고 시기상조인 일회성 충고를 하고 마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바람직한 상담은 하나의 반응이 옳다고 단정 짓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잠재적 대답이 유용한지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다양성과 다문화주의. 모든 상담과 치료는 다문화적이다. 개성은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발달하였다. 관계 속의 자아는 문화적이고 맥락적이다. 따라서 가족, 친구, 공동체 경험, 우리가 사는 지역, 전쟁이나 경기 침체와 같은 맥락적 주제는 상담자와 내담자의 정체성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담자는 사회가 내담자에게 끼친 영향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화와 맥락이라는 개념은 공감적 상담 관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동기의 빈곤, 적대감, 스트레스가 평생 지속되는 뇌 손상을 가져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빈곤층 아이들에게 지지적인 상담을 제공하는 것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의미 있는 변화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예방과 사회적 행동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종차별주의, 능력지상주의, 동성애 차별, 계급주의나 다른 형태의 편견이 회기 안에서 일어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내담자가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 살고 있음을 기억하고 오 단계 상담 전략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 단계 상담 전략의 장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상담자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훈련을 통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이번 주 수업 주제가 오 단계 상담 전략입니다. 오 단계 상담 전략은 단일 이론 접근이라기보다는 절충적 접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 단계 상담 전략은 어떤 이론이든지 오 단계 상담 전략으로 상담을 충분히 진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상담의 초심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문화 가족 상담에도 용이하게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 단계 상담 전략은 내담자의 강점 찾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다문화 상담과 전통적 상담의 차이가, 전통적 상담은 내담자의 문제에 포커스를 맞추는 반면에 다문화 상담은 내담자의 강점에 집중한다고 학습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단계 상담 전략과 다문화 상담은 추구하는 점이 많이 닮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상담자들이 내담자를 만날 때는 내담자 자신이 인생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즉 가장 내담자에게 취약할 때 만납니다. 그러므로 내담자가 호소 문제를 진술하는 동안에 강점이 자연스럽게 드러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담자는 적극적으로 내담자의 장점을 찾으려고 노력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결국 내담자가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데에는 강점이 바탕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 단계 상담 전략을 제대로 익힌다면 여러 다른 이론에 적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상담의 구조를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를 자세하게 설명하면 오 단계 상담 전략을 익힘으로써 내담자와 공감적 관계를 발, 발달시킬 수 있고 내담자의 강점과 자원에 특별한 관심을 가짐으로써 내담자의 이야기를 끌어낼 수 있으며 상담자와 내담자가 협의하여 명확한 상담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담자 자신의 걱정거리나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재구성함으로써 내담자 스스로 자신의 문제를 새롭고 긍정적인 관점에서 생각할 수 있으며 아울러 내담자가 상담 장면 밖에서 이전과는 다르게 새로운 목표에 따라 행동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도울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오 단계 상담 전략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 단계 상담 전략을 위한 기본적 경청. <clears throat> 어, 우리는 기본적 경청만으로도 오 단계 상담 전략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 경청 기술 사용의 궁극적 목적은 내담자가 자신의 강점과 자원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돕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지향적인 상담자는 내담자에게 문제와 관심사를 단지 물어보기보다는 내담자가 자신의 긍정적 자산과 강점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를 촉진하기 위해서는 상담자는 질문이나 격려, 재진술, 감정 반영, 요약의 기법을 적절히 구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좋은 질문법은 개방형 질문으로 내담자의 이야기를 이끌어내고 폐쇄형 질문은 내담자를 진단하는 도구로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격려를 통해 세부 내용을 이끌어내는 데 활용하고 재진술 기법으로 내담자가 말하는 내용의 본질을 파악하며 감정 반영을 통해 내담자 정서의 복합성을 검토하고 요약 기법으로 내담자와 대화한 내용을 상담자가 정리하여 내담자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오 단계 상담 전략을 여러 상담 이론에 어, 적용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 단계 상담 전략, 즉 공감적 관계, 이야기와 강점, 목표, 이야기 재구성, 행동은 여러 상담 이론적 접근에 상담 대화 기술을 적용하기 위한 틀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오 단계 상담 전략은 의사결정을 위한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내담자는 행동, 사고, 감정, 의미 등에 관하여 의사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모든 이론들은 이에 대하여 각각 다르게 조명하며 각기 다른 언어와 방법을 활용합니다. 우리는 흔히 벤자민 프랭클린을 체계적인 의사결정 방법론의 효시로 여깁니다.
프랭클린의 의사결정 삼 단계 모형은 첫째, 문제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확인하기. 둘째, 대안 만들기. 셋째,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지 결정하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의사결정을 위한 상담은 다른 용어로 문제 해결 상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사결정이란 용어를 쓰건 문제 해결이란 용어를 쓰건 간에 문제의 본질은 궁극적으로 하나입니다. 내담자가 문제를 작업하여 새로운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어떻게 도울 것인가입니다. 오 단계 상담 전략은 의사결정 과정을 모든 이론에 적용할 수 있도록 프랭클린의 모델을 상담에 확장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 단계 상담 전략은 <clears throat> 모든 단계에서 경청 기술이 핵심임을 주목해야 합니다. 만약 상담자가 상담 대화 기술과 오 단계에 충분히 숙련되어 있다면 주의 기울이기, 관찰, 기본 경청 기술만으로도 상담의 전체 회귀를 충분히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상담자의 직접적인 개입 없이도 내담자 스스로가 자신의 문제에 대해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것이 바로 칼 로저스의 인간 중심적 상담의 중요, 주요 목표이기도 합니다. 로저스는 가능한 한 질문을 적게 사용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오 단계 상담 전략은 일 단계로 공감적 관계, 이 단계로 이야기와 강점, 삼 단계로 목표 세우기, 사 단계로 이야기 재구성하기, 마지막 오 단계가 행동하기입니다. 어, 이렇게 오 단계 상담 전략은 이 단계 단계들을 반드시 순서대로 밟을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많은 내담자들이 단계를 옮겨가면서 그리고 다시 이전 단계로 돌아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도움이라는 것은 내담자와 상담자 간의 상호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술과 전략은 융통성 있게 사용하여야 합니다. 극단적 표현이 될 수도 있겠지만 단계는 시작도 끝도 없습니다. 행동하기 단계에서 다시 이야기 재구성하기 단계로 돌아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분명히 명심해야 할 것은 오 단계 상담 전략의 중심에는 모든 단계의 핵심 부분인 내담자의 건강과, 건강과 긍정적 자산의 탐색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상담에 임해야 합니다. 어, 이상으로 어, 칠 주차 일 강 강의를 모두 마쳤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